안녕하십니까. 천사섬 신안군에서 개최하는 이천이십일 년 지적재조사 사업 온라인 주민설명회를 개최하겠습니다. 지금은 코로나십구 사태로 국민의 생명과 안전이 위협받고 있는 중입니다. 신안군에서는 사회적 거리두기를 적극 실천하고 국민의 생명보호와 안정된 경제활동이 보장되도록 혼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공공시설 관련 방역 등 이러한 사회적 거리두기 일환으로 온라인 주민설명회를 개최하여 토지 소유자와 소통을 하며 원활한 사업이 진행되도록 하고자 합니다. 본 온라인 주민설명회는 지적재조사 사업의 개요, 지적재조사 사업 현황, 지적재조사 사업의 내용 및 사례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지적재조사 사업의 목적은 토지의 실제 현황과 일치하지 아니하는 지적공부의 등록사항을 바로잡고 종이에 구현된 지적을 디지털 지적으로 전환함으로써 국토를 효율적으로 관리함과 아울러 국민의 재산권 보호에 기여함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종이로 관리되어 왔던 지적도가 시간이 지날수록 변형되는 문제점이 발생하였고, 일본 동경을 기준으로 작성되었기에 세계 표준과 약 삼백육십오 미터 차이가 발생하며 국토의 약 십오 퍼센트가 지적도와 불일치하여 잘못된 토지 경계로 인한 이웃 간의 분쟁으로 사회적 갈등이 야기되고 있습니다. 신안군에서는 사만 이천칠백칠십사 필지 약 십삼 퍼센트 정도가 불일치하며 잘못된 토지 경계로 인해 발생되는 이웃 간의 토지 분쟁 행정소송 비용이 전국적으로 연간 약 사천억 원 소요됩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지적재조사에 관한 특별법을 제정하였습니다. 지적재조사 사업을 함으로써 첨단 장비로 측량하여 정확한 토지 정보를 제공하고 정확해진 토지 경계로 인한 경계 분쟁을 해소하여 국민의 재산권을 보호하며 불규칙한 모양을 정형화하여 토지 이용의 편리를 도모함과 동시에 맹지 해소가 가능하여 토지의 이용 가치를 상승시킬 수 있습니다. 지적재조사 사업은 다음과 같은 절차로 진행됩니다. 실시계획을 수립하여 토지 소유자 동의를 받고 사업지구 지정을 합니다. 그 이후 토지현황조사 및 지적재조사 측량을 실시하고 측량 결과로 경계조사, 경계합의를 하여 경계 확정을 합니다. 확정된 경계로 인한 조정금을 정산하고 새로운 지적공부를 작성하며 등기 정리를 하여 지적재조사 사업을 완료시킵니다. 다음은 사업지구 현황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구명은 자은 백산지구로 자은면 백산리 일 번지 일원을 대상으로 삼천칠백구십구 필지, 면적 구백팔십오만 이천삼백사십칠 제곱미터를 사업하게 됩니다. 사업기간은 이천이십일 년 일월부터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까지 진행하며 칠억 백구십일만 육천 원의 사업비를 들여 추진합니다. 사업지구 현황도입니다.
흑산 하태지구입니다. 흑산면 태도리 산 이백십오 번지 일원으로 삼백십 필지 백삼십구만 팔천사백구십이 제곱미터를 대상으로 오천칠백삼십사만 삼천 원의 사업비를 들여 이천이십일 년 일월부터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까지 사업을 진행합니다. 사업지구 현황도입니다. 지적재조사 사업에 의하여 경계를 새롭게 설정할 때 경계 설정 기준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지적재조사에 관한 특별법 제십사 조에 의거하여 지상경계에 대하여 다툼이 없는 경우 토지 소유자가 점유하는 토지의 현실 경계로 설정합니다. 지상 경계에 대하여 다툼이 있는 경우 등록할 때에 측량 기록을 조사한 경계로 설정을 합니다. 또 그 지역에 전해져 온 경계 설정 방법이 있을 경우 지방관습에 의한 경계를 설정하며 토지 소유자가 점유하는 토지의 현실 경계대로 경계 설정을 하는 것이 불합리하다고 인정하는 경우에는 토지 소유자들의 합의한 경계를 기준으로 지적재 조사를 위한 경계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경계 결정 사례입니다. 지적 도상 진입로가 없는 토지가 지적재조사로 인해 도로가 형성되어 맹지가 해소될 수 있습니다. 불규칙한 토지 모형을 정형화하여 토지 이용 가치를 상승시킬 수 있습니다. 토지 경계선의 건축물이 저촉된 경우 해소된 사례입니다. 토지 소유자 협의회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토지 소유자 총수의 이분의 이 이상과 토지 면적 이분의 일 이상의 동의가 필요하며 위원장을 포함한 다섯 명에서 스무 명으로 구성합니다. 위원장은 위원 중 호선합니다. 토지 소유자 협의회가 구성되면 다음과 같은 활동을 합니다. 토지 현황 조사에 대한 입회, 조정금 산정 기준에 대한 의견 제출, 경계결정위원회 위원의 추천을 받습니다. 이때 조정금 산정 기준은 감정평가 및 감정평가사에 관한 법률에 따른 감정평가법인 등이 평가한 감정평가액 또는 부동산 가격 공시에 관한 법률에 따른 개별 공시지가 중 결정하여 지적소관청으로 의견을 제출합니다. 면적 증감에 따른 청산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조정금 산정 기준은 감정평가액이 원칙이지만 토지 소유자 협의회에서 개별 공시지가로 요구할 수 있습니다. 산정된 조정금의 토지 증감 면적의 제곱미터를 곱하여 금액을 산정하여 지적재조사위원회 의결을 받습니다. 그리고 확정된 조정금에 대해 징수 및 지급을 해드립니다. 조정금 징수금액이 일천만 원이 초과했을 경우 일 년 이내에 사회분할 납부가 가능합니다. 체납 시에는 지방세외수 입금의 징수 등에 관한 법률에 따라 부동산 압류 조치를 취하게 됩니다. 주민협조 사항입니다. 사업지구 지정을 위한 지정신청서를 다음과 같이 우편, 팩스, 메일로 제출하여 주시길 바랍니다. 토지 소유자 협의회 구성동의서가 토지 소유자 이분의 일 면적 이분의 일 이상이 되었을 때 구성협조 바라며 임시경계점표지 및 경계점표지 설치 시입해 바랍니다.
또한 측량 수행자가 토지 및 건물 출입 시 측량 협조하여 주시고 사업지구 지정 이후에는 경계복원 측량 및 지적 공부 정리가 정지되오니 소유권 행사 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지적재조사 사업이 완료되면 조정금 지급 및 징수에 대한 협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지적재조사 사업에 대해 자주 묻는 질문입니다. 이상 지적재조사 사업에 대한 온라인 주민설명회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